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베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베팅 노하우, 스포츠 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후 댓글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해외 축구 십팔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해외 축구 십팔 경기 에스브이 베르더 브레멘 vs 우니온 베를린. 이 경기는 수비 조직력과 전환 속도의 완성도에서 승부가 갈린다. 브레멘은 점유율은 높지만 볼을 잃은 직후의 전환이 느리고 수비 간격이 벌어지는 단점이 뚜렷하다. 반면 우니온 베를린은 수비 블록이 박스 근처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탈압박 이후 전진 패스 루트가 명확하다. 그래서 브레멘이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릴수록 오히려 우니온의 역습 루트는 더욱 활발히 작동할 가능성이 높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레멘이 초반 홈 분위기를 살리며 주도권을 잡으려 할 수 있지만 결국 수비 전환 타이밍이 늦어질 경우 일리치의 스피드에 대응하기 어렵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부담이 커질수록 우니온의 단번에 찌르는 전환 패스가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낼 전망이다. 케디라가 중원에서 경기 템포를 조율하고 일리치가 그 흐름을 마무리하는 그림이 예상된다. 전술 구조상 브레멘의 볼 점유는 오히려 역습 리스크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일브레멘은 빌드업 리듬과 전환 밸런스 모두 불안정해 점유율이 높아도 효율이 낮다. 반면 우니온 베를린은 박스 근처에서 압박 성공률이 높고 일리치를 중심으로 한 단번의 역습 루트가 매우 날카롭다. 이번 경기는 우니온 베를린의 짜임새 있는 수비와 빠른 전환이 돋보이는 경기로 원정에서도 승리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브레멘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에이씨 밀란 vs 피사 에스씨. 이 경기는 세컨드볼 장악력과 전환 속도가 핵심이다. 에이씨 밀란은 모드리치를 중심으로 중원 점유를 장악하며 피사의 전개를 초반부터 압박할 가능성이 높다. 히메네스와 풀리식의 좌우 연계는 피사의 수비 간격을 무너뜨리며 전방에서 수적 우위를 만들어낼 것이다. 피사는 후방에서 공을 소유하더라도 중원 압박을 견디지 못해 롱볼에 의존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롱볼 이후 세컨드볼 회수가 되지 않으면 곧바로 밀란의 역공이 시작된다. 모드리치의 템포 조절과 롱패스 전환이 경기 리듬을 지배할 전망이다. 특히 홈의 응원 속에서 에이씨 밀란은 경기 초반부터 공격적인 템포를 유지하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결국 세컨드볼 장악력과 집중력 유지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에이씨 밀란이 완벽히 우위를 점하고 있다. 후반으로 갈수록 피사의 집중력 저하가 두드러질 것이며 그 틈을 밀란이 놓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일 에이씨 밀란은 세컨드볼 장악과 후반 체력 유지에서 명확한 우위를 가진다. 피사는 리그 최하위권의 약점인 집중력 저하와 수비 간격 붕괴가 여전하다. 결국 경기의 흐름은 밀란이 초반부터 잡고 끝까지 놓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모드리치의 조율과 풀리식의 침투, 그리고 히메네스의 결정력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배팅 강도. 승무패 에이씨 밀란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파리 에프씨 vs 에프씨 낭트. 이 경기는 중원 점유율 싸움과 전환 속도가 핵심이다. 파리 에프씨는 카마라의 전진 패스를 통해 하프 스페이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이고 케바르 측면 돌파와 제벨스의 연계 플레이가 결합되며 낭트의 수비 간격을 계속 흔들 것이다.
낭트는 중원 압박 타이밍이 높아 수비형 미드필더가 과부하에 걸리며 그 사이 공간을 카마라가 파고들면 파리에프씨가 수적 우위를 점하는 장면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 후반으로 갈수록 파리에프씨의 전환 속도가 더 매끄러워지고 낭트는 체력 저하로 인해 압박 강도를 유지하기 어렵다. 결국 경기의 리듬은 파리에프씨가 주도하며 점유율과 세컨드볼 모두 홈팀의 손에 쥐어질 가능성이 높다. 공격 루트의 다양성과 템포 유지 능력에서 파리에프씨가 한 수이다. 일 파리에프씨는 홈 경기에서 템포를 완벽히 통제하며 중원 전개 구조가 단단하다. 카마라의 패스 타이밍이 완벽히 맞아떨어진다면 낭트의 압박은 쉽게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낭트는 수비 간격 유지가 불안정하고 체력적으로 후반 대응력이 떨어진다. 결국 경기의 리듬은 파리에프씨가 쥐고 흐름을 통제하는 주도권 싸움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파리에프씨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리즈 유나이티드 에프씨 vs 웨스트햄. 이 경기는 측면 숫자 싸움과 전방 압박의 강도가 모든 걸 결정할 매치업이다. 리즈는 사 삼 삼 구조를 통해 측면에서 풀백 마이너스 윙어 마이너스 중앙 미드필더까지 삼십이의 수적 우위를 만들어내며 하프 스페이스를 반복적으로 점령한다. 특히 제임스의 폭발적인 침투와 피로의 연계가 맞물리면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찬스가 끊임없이 만들어진다. 반면 웨스트햄은 삼 사 일 이 구조 특성상 윙백이 뒤로 물릴 경우 오백이 되면서 라인이 지나치게 내려간다. 그래서 공격 전환 시 숫자가 부족하고 파케타가 중앙에서 고립되는 상황이 잦다. 웨스트햄은 원정에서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고 전환 속도도 리그 평균 이하 수준이다. 결국 리즈의 빠른 측면 전개와 압박 강도를 버텨내기엔 구조적으로 불리한 구도다. 홈에서의 리듬과 압박 완성도를 고려하면 리즈가 주도권을 완전히 잡을 가능성이 높다. 일리즈는 폭넓은 전개와 측면 점유율을 바탕으로 웨스트햄의 삼백 구조를 무너뜨릴 준비가 되어 있다. 반면 웨스트햄은 원정에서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고 전환 속도가 느려 압박 대응이 어렵다. 결국 이 경기는 리즈가 강한 템포와 유기적 전개로 홈팬들 앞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리즈 유나이티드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레알 소시에다드 vs 세비야 에프씨. 이 경기는 수비 안정성과 전환 속도의 차이가 승패를 좌우할 것이다. 소시에다드는 시즌 초반부터 흔들린 수비 라인 때문에 순위가 십팔 위까지 추락한 상황이다. 포백 간격이 벌어지고 중앙 커버가 늦어지는 흐름이 반복되며 세비야의 빠른 공격 전환에 쉽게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세비야는 알폰 곤잘레스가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하면서 수비 라인 뒤를 공략할 것이다. 로메로는 최전방에서 압박을 주도하며 수비 뒷공간을 끌어내는 역할을 수행한다. 바르가스의 좌측 돌파와 중앙 침투가 결합되면 소시에다드의 풀백 복귀 타이밍이 완전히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결국 세비야는 중원 압박을 통해 소시에다드의 빌드업 루트를 차단하고 빠른 역습으로 찬스를 만들어낼 것이다. 반면 소시에다드는 수비 전환의 완성도가 낮아 후반으로 갈수록 실점 가능성이 커진다. 전술적 완성도와 체력 밸런스 모두 세비야가 앞서 있으며 경기 흐름을 주도할 확률이 매우 높다. 일 소시에다드는 수비 조직력 붕괴와 빌드업 불안이 반복되며 리그 초반부터 하위권에 머물고 있다. 세비야는 압박과 전환의 리듬이 완성된 팀으로 전방의 공격 자원들이 연계 플레이를 통해 주도권을 잡고 있다. 이번 경기는 소시에다드의 수비 붕괴와 세비야의 전환 속도 차이가 맞물리며 원정팀 세비야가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소시에다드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오클랜드 에프씨 vs 웨스턴 시드니 원더러스 에프씨. 이 경기는 중앙 전환 속도와 하프스페이스 활용 능력이 승부를 좌우할 가능성이 높다. 오클랜드는 프랑수아와 베르스트라테의 중원 장악력을 중심으로 템포를 주도하며 경기 초반부터 볼점유를 가져갈 것이다. 웨스턴 시드니는 측면 압박으로 대응하겠지만 오클랜드의 빠른 중앙 전환의 수비 간격이 뒤엉킬 가능성이 크다. 특히 베르스트라테의 전진 패스 한 번이면 하프스페이스가 즉시 열리고 프랑수아가 박스 근처까지 파고들 수 있다. 이 구간에서 코스그로브가 버텨주는 순간 이선이 연쇄적으로 침투하며 득점 찬스가 만들어질 전망이다. 반면 웨스턴 시드니는 중앙 커버 타이밍이 엇갈리면서 중거리 슈팅 허용이 잦을 가능성이 높다. 경기 후반에는 체력 저하로 인해 압박 강도가 떨어지고 오클랜드의 점유 구간이 더 길어질 것으로 보인다. 오클랜드는 후반 육십 분 이후에도 볼 점유율을 유지하며 템포 조절로 경기를 안정시키는 능력을 보여줄 것이다. 결국 전체적인 흐름은 오클랜드의 중원 중심 플레이가 리드하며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통한 결정적인 슈팅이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크다. 웨스턴 시드니의 측면 압박은 효과를 내기 어렵고 결국 중앙 붕괴가 실점으로 이어질 것이다. 이오클랜드는 홈에서 경기 템포를 끌어올리고 중원 중심의 리듬을 잃지 않는다. 프랑수아와 베르스트라테가 전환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는 순간 경기의 흐름이 바뀔 것이다. 웨스턴 시드니는 압박 강도는 높지만 중앙 붕괴로 인해 결국 오클랜드의 전환 속도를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결국 경기의 주도권은 오클랜드가 가져가며 승부의 마지막 장면도 그들의 발끝에서 완성될 것이다. 배팅 강도. 승무패 오클랜드 에프씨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시드니 에프씨 vs 센트럴 코스트 마리너스 에프씨. 이 경기는 전환 속도와 세컨드라인 장악력의 싸움이다. 시드니 에프씨는 롤리의 cutback 움직임과 오콘 마이너스 앵스틀러의 패스 타이밍을 중심으로 하프 스페이스를 점유할 것이다. 센트럴 코스트는 미드필더의 복귀 타이밍이 늦어 중앙이 쉽게 노출되며 시드니 에프씨에게 지속적으로 슈팅 각을 내줄 가능성이 크다. 캄푸차노 보니아는 템포 조절을 통해 경기 흐름을 안정시키며 상대 압박을 무력화할 핵심이 된다. 또한 홈에서의 라인 유지력과 세컨드볼 회수율까지 감안하면 시드니 에프씨가 주도권을 잃을 가능성은 낮다. 센트럴 코스트는 전환 타이밍을 잡지 못하면 공격 기회를 만들기도 전에 역습을 허용할 위험이 높다. 그래서 경기 후반부에는 시드니 에프씨의 볼 점유가 극적으로 높아지고 롤리의 cutback이 결정적인 찬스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결국 전술 완성도와 체력 밸런스 모두 시드니 에프씨 쪽이 우세하다. 일 시드니 에프씨는 세컨드라인을 활용한 cutback 전술로 경기 흐름을 장악하고 있다. 센트럴 코스트는 수비 전환 속도가 느려 조직적인 대응이 어렵다. 결국 이 경기는 시드니 에프씨의 짜임새 있는 전환과 빠른 cutback 타이밍이 승부를 결정지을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시드니 에프씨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지로나 에프씨 vs 오비에도. 이 경기는 수비 전환이 빠른 두 팀이지만 공격 템포가 느려 박스 안에서의 위협이 거의 없을 것이다. 지로나는 바나트의 움직임을 통해 공간을 만들겠지만 아스프리아의 타이밍이 한 박자 늦으며 완성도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오비에도 역시 차이라의 볼 운반 능력은 안정적이지만 득점으로 연결되는 장면은 제한적이다.
양팀 모두 전진 템포가 느려 공격 리듬이 쉽게 끊기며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기 어렵다. 세컨드볼 경합이 많아지지만 이 역시 공격으로 연결되지 못하고 중원에서 반복되는 공방으로 흐를 것이다. 결국 세트피스 외에는 뚜렷한 득점 루트가 없는 경기이며 양팀 모두 전술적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는 운영을 택할 가능성이 높다. 이 흐름이 이어지면 경기 전체가 루즈해지고 구십 분 동안 뚜렷한 주도권 없이 균형이 유지될 전망이다. 마지막까지 공격 전환에서 완성도를 보이지 못한다면 양팀 모두 무득점 혹은 일 골 이하의 빈공전으로 끝날 가능성이 크다. 일지로나와 오비에도 모두 전개 속도가 느리고 찬스 전환 능력이 떨어지는 공통된 문제를 안고 있다. 볼 점유율은 비슷하겠지만 박스 안에서의 위협적인 장면은 제한적일 것이다. 결국 경기 내내 답답한 공방이 이어지고 세트피스 한두 번이 승부를 가를 수 있지만 결정적이지는 않을 전망이다. 이 경기는 밸런스 싸움 속에서 서로를 제압하지 못한 채 무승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무승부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우디네세 칼초 vs 유에스 레체. 이 경기는 전방 압박의 강도와 탈압박 능력의 차이에서 승부가 결정될 가능성이 높다. 우디네세는 상대 진영에서부터 볼을 빼앗아 득점 찬스를 만드는 팀이며 압박 시점이 매우 빠르다. 특히 이게르 브라보와 데이비스의 전방 압박 조합은 수비의 빌드업 루트를 봉쇄하고 칼스트렘의 빠른 전진 패스가 곧바로 득점 루트로 이어진다. 반면 레체는 볼 순환이 느리고 탈압박 성공률이 낮다. 그래서 경기 초반부터 압박에 밀려 수비 블록이 깊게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 이 구도가 반복되면 우디네세의 세컨드볼 점유율은 자연스럽게 높아지고 경기 주도권도 완전히 넘어가게 된다. 또한 홈 경기라는 점에서 우디네세의 전방 압박 강도는 더욱 높게 유지될 것이다. 전술 완성도와 압박 효율, 그리고 공격 전환 속도까지 모두 우디네세가 앞선다. 일 우디네세는 강도 높은 전방 압박을 통해 경기 주도권을 가져오며 탈취 후 전환 속도가 매우 빠르다. 반면 레체는 빌드업 단계에서 압박 대응이 느리고 전진 패스 루트가 단절되는 약점을 드러낸다. 홈에서 펼쳐질 이번 경기는 우디네세의 압박 시스템이 빛을 발할 무대가 될 것이며 레체는 이를 견디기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우디네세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파르마 칼초 천구백십삼 vs 코모 천구백칠. 이 경기는 측면 커버 붕괴와 하프스페이스 침투의 대결이다. 파르마는 전방 압박을 통해 주도권을 잡으려 하겠지만 중앙 집중형 압박으로 인해 측면 커버가 늦어진다. 이때 코모의 보이보다가 타이밍 좋게 침투하면 페널티박스 진입 루트가 자연스럽게 열리게 된다. 전형적인 측면 커버 붕괴형 실점 패턴이다. 반면 코모는 전환 타이밍이 빠르고 보이보다 마이너스 니코파스의 연계가 부드럽다. 특히 두비카스가 post up으로 수비수를 끌어내며 하프스페이스의 공간을 만들어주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파르마는 홈에 이점이 있더라도 측면 전환 속도를 제어하지 못하면 경기 주도권을 내줄 가능성이 높다. 또한 전방 압박이 통하지 않을 경우 중원 뒤쪽이 그대로 노출되는 구조적 한계가 있다. 결국 공간 관리와 전환 속도에서 앞선 코모가 경기 흐름을 통제할 전망이다. 일파르마는 압박 중심의 전술을 유지하지만 하프스페이스 커버와 전환 수비 타이밍에서 불안정하다. 반면 코모는 보이보다의 인버티드 침투와 니코파스의 연계로 전술적 완성도가 높다. 이번 경기는 공간 활용과 타이밍 싸움에서 앞서는 코모가 주도권을 쥐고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파르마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강추. 프랑크푸르트 vs 에프씨 장크트파울리. 이 경기는 세컨드볼 싸움과 전환 속도가 핵심 변수다. 프랑크푸르트는 버카르트의 공중볼 경합 이후 도알리치가 이어받는 이 차 전개 루트가 완성형 단계에 있다. 그 과정에서 바오야가 침투 타이밍을 잡아주면 박스 안에서 마무리 루트가 자연스럽게 형성된다. 반면 상파울리는 중원 압박이 약하고 수비 간격 조정이 늦어 전환 상황에 매우 취약하다. 특히 윙백이 전진했을 때 생기는 뒷공간은 프랑크푸르트의 빠른 역습 타깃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경기 초반부터 롱패스 전환과 세컨드볼 압박이 반복되면 프랑크푸르트가 전체 템포를 장악할 전망이다. 결국 이번 경기는 한 번의 전환 타이밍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매치업이다. 일 프랑크푸르트는 세컨드볼 활용과 속공 완성도에서 분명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 반면 상파울리는 전환 수비와 라인 간격 관리가 불안하며 중앙 대응이 느리다. 결국 이번 경기는 프랑크푸르트의 롱패스 전개와 이십일 패턴 공격이 빛을 발하며 홈에서 완승을 이끌 가능성이 높다. 세컨드볼 싸움이 곧 승부의 핵심이다. 배팅 강도. 승무패 프랑크푸르트 승 강추. 핸디핸디 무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묀헨글라트바흐 vs 바이에른 뮌헨. 이 경기는 점유율 싸움이 아닌 공간 활용 능력의 차이에서 결론이 날 가능성이 높다. 바이에른은 풀백의 인버전 움직임으로 중원을 장악하고 고레츠카의 이선 침투와 올리세의 측면 전환을 통해 상대 수비 라인을 지속적으로 흔들 것이다. 글라트바흐는 라인을 내리며 버티는 수비를 선택하겠지만 중앙 압박에 밀려 점유율을 내주는 구도가 될 가능성이 크다. 특히 후방 빌드업 시 상대 압박을 견디는 능력이 떨어져 전반 중반 이후부터는 실수 유발 가능성이 높아진다. 바이에른은 점유와 침투를 병행하며 상대를 흔들고 케인의 마무리 능력으로 리드를 잡는 그림이 유력하다. 후반에는 고레츠카의 중거리 옵션과 세트피스 위협까지 더해지며 득점 간격을 벌릴 가능성이 높다. 결국 전체적인 경기의 템포, 압박 완성도, 공격 효율성에서 바이에른이 절대적 우위를 점할 전망이다. 그래서 이 경기는 바이에른이 주도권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밀어붙이는 흐름이 예상된다. 일 바이에른 뮌헨은 전술 완성도와 볼 소유 구조에서 이미 리그 내 최정상급이다. 반면 글라트바흐는 수비 집중력 저하와 압박 대응 미숙으로 인해 안정감을 찾지 못하고 있다. 결국 이 경기는 전술적 디테일과 볼 소유 시간의 차이가 만든 격차 속에서 바이에른이 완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다. 케인의 피니시와 올리세의 전진 플레이가 이번 경기의 승부를 결정지을 것이다. 배팅 강도. 승무패 글라트바흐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강추. 아우크스부르크 vs 알비 라이프치히. 이 경기는 침투 타이밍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라이프치히는 바움가르트너가 중원에서 순간적으로 앞으로 뛰어들며 수비 라인을 깨는 구조를 자주 활용한다. 이 움직임은 단순히 이선 침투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의 돌파로 상대 수비가 박스 안으로 몰리면 바카요코가 외곽에서 공간을 얻고 세컨드 볼 상황에서 카르도주가 득점을 완성한다. 반면 아우크스부르크는 라인을 낮게 유지하면서도 세컨드 볼 대처가 늦다. 중앙 압박이 느슨해지는 순간 라이프치히의 하프스페이스 점유가 완벽히 작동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아우크스부르크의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며 중원과 수비 라인의 간격이 벌어질 우려가 있다. 라이프치히는 이런 틈을 이용해 빠른 전진 패스로 상대 블록을 공략할 것이다.
결국 경기의 주도권은 중원 침투 타이밍을 장악한 라이프치히가 가져갈 확률이 높다. 일라이프치히는 바움가르트너의 침투 타이밍과 중원 밸런스 조율이 완벽히 맞물리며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반면 아우크스부르크는 수비 간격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압박 타이밍이 느려 상대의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막기 어렵다. 이 경기는 전술적 완성도와 침투 타이밍에서 라이프치히가 확실히 앞서며 원정에서도 승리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아우크스부르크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티에스지 천팔백구십구 호펜하임 vs 에프씨 하이덴하임. 이 경기는 전환 속도와 하프스페이스 활용 능력이 결정적이다. 호펜하임은 수비 라인을 깊게 내린 채 상대를 유인하고 탈취 직후 반대 측면으로 빠르게 전개한다. 아슬라니의 커버 범위가 넓어 중앙과 측면을 유기적으로 잇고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직접 득점 찬스를 만들어낸다. 반면 하이덴하임은 압박의 연결 고리가 약하고 삼백 간격이 벌어지며 세컨드볼 대응이 느리다. 그래서 중원에서 템포를 주도하기 어렵고 역습 시 수비 복귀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 호펜하임의 짜임새 있는 전환 구조와 아슬라니의 폭발적인 돌파력은 하이덴하임 수비를 흔들기 충분하다. 특히 홈에서의 템포 조절과 빌드업 완성도는 경기 흐름을 완전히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일 호펜하임은 수비에서 공격으로 이어지는 전환 템포가 완벽히 살아나고 있다. 아슬라니의 폭넓은 커버와 하프스페이스 침투는 팀 전술의 핵심축이며 램펄의 탈압박 루트가 흐름을 안정시킨다. 반면 하이덴하임은 압박 간격과 복귀 타이밍에서 불안정함을 보이고 있어 호펜하임의 빠른 전환 공격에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이 경기는 호펜하임이 수비 안정과 전환 리듬으로 완승을 노릴 수 있는 구도다. 배팅 강도. 승무패 호펜하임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함부르크 브이에프엘 vs 볼프스부르크. 이 경기는 전진형 미드필더의 템포 조절과 박스 침투 완성도가 핵심이다. 함부르크는 렘베르크 중심의 공격 루트가 완전히 살아나고 있으며 중원과 전방의 연계가 매끄럽다. 전방 삼 인 조합이 볼 소유 이후 빠르게 전환하며 상대의 수비 블록을 깨는 움직임이 반복된다. 반면 볼프스부르크는 세컨드 가담이 느리고 수비 라인의 커뮤니케이션이 불안하다. 이로 인해 하프스페이스 방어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며 상대의 전진 패스 한 번에도 균형이 흔들린다. 템포가 빠른 팀이 경기를 지배하는 흐름이라면 현재 리듬은 함부르크 쪽으로 확실히 기울어 있다. 그리고 홈에서의 템포 유지력과 공격 전환 속도를 감안하면 함부르크가 주도권을 끝까지 지켜낼 가능성이 높다. 일함부르크는 빠른 전개 속도와 렘베르크의 타이밍 좋은 침투로 상대 수비를 지속적으로 흔들 수 있다. 볼프스부르크는 원정에서 수비 밸런스가 불안정하고 템포 대응이 늦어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이번 경기는 템포와 전환의 질에서 확실히 앞서는 함부르크가 홈에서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함부르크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첼시 vs 선덜랜드 에이에프씨. 이 경기는 엔소의 스윙 패스가 경기를 설계하고 페드로 네투와 주앙 페드로가 공간을 파고드는 구조에서 승부가 갈릴 것이다. 엔소가 좌우로 방향 전환을 반복하면 선더랜드의 미드라인이 벌어지고 그 틈을 네투가 빠르게 침투해 cutback 루트를 완성할 가능성이 높다. 첼시는 홈에서 공격 템포를 끊임없이 유지하는 팀이며 초반부터 하프스페이스 점유율을 높이며 상대의 수비 블록을 흔들 것으로 보인다. 선더랜드는 탈비 중심의 전개로 흐름을 잡으려 하겠지만 중앙 압박과 세컨드볼 싸움에서 밀리면 공격 전환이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 경기는 엔소의 패스 템포와 네투의 침투 타이밍이 핵심 변수가 될 것이다. 전술의 완성도와 압박강도 모두 첼시가 확실히 우위에 있다. 일 첼시는 엔소의 스윙 패스를 중심으로 전방 공간을 유연하게 활용하고 있다. 페드로 네투와 주앙 페드로가 번갈아 하프 스페이스를 점유하며 공격의 방향을 잡는다. 반면 선더랜드는 수비 간격이 벌어지며 압박 대응력이 떨어진다. 이번 경기는 첼시가 홈의 리듬과 전술적 완성도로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첼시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뉴캐슬 유나이티드 vs 풀럼. 이 경기는 체력 밸런스와 압박 유지력의 싸움이다. 뉴캐슬은 강행군 일정으로 인해 전술적 완성도보다 체력적 회복이 우선인 상황이다. 그래서 전방 압박이나 트랜지션 스피드가 평소보다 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반면 풀럼은 충분한 휴식 속에 중원과 측면의 연계 템포가 정상 수준으로 올라온 상태다. 그래서 경기 초반에는 뉴캐슬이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더라도 후반으로 갈수록 풀럼이 점차 공간을 점유하며 주도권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이워비와 루키치의 연계 플레이가 살아나면 뉴캐슬의 느슨한 수비 블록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 결국 체력과 압박 유지력에서 풀럼이 뉴캐슬을 압도하며 후반부에 결정적인 득점을 만들어낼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일 뉴캐슬은 일정 누적과 체력 저하로 인해 후반 집중력 유지가 어려운 상황이다. 반면 풀럼은 이워비와 루키치를 중심으로 한 템포 유지가 완벽히 정상 궤도에 올라있다. 이번 경기는 풀럼이 후반부 압박을 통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가져가며 원정에서도 승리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뉴캐슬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알씨디 에스파뇰 vs 엘체. 이 경기는 점유율보다는 안정감이 우선되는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양팀 모두 조직적인 수비 라인은 견고하지만 전방으로의 패스 루트가 막혀있다. 에스파뇰은 하비 푸아도의 측면 돌파가 봉쇄되면 다시 중앙으로 되돌리는 단조로운 전개로 돌아간다. 엘체 역시 라파 미르 중심의 단발성 공격만 반복되고 이선 연계는 부재하다. 이로 인해 경기 전체 템포가 느려지고 슈팅 시도수가 적은 전형적인 루즈한 흐름이 될 것이다. 또한 서로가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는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아 빠른 전환보다는 안전한 빌드업을 선호할 것이다. 이 구조에서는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리듬을 잡기 어렵고 한 골 승부조차 불투명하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부담이 누적되면 공격 시도 자체가 줄어들며 언더 양상이 뚜렷해질 가능성이 크다. 결국 이 경기는 득점보다는 실수 방지가 중심이 되는 경기로 흐를 것이다. 이랑 팀의 전개 속도는 모두 느리고 전방 연결 루트가 막혀있다. 공격보다는 수비 밸런스를 우선시하며 경기 전체가 루즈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결국 득점보다는 안정적인 수비가 돋보이는 경기, 무승부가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다. 배팅 강도. 승무패 무승부 주력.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